세 번째 영상을 통해서 신호지방 논의를 완전히 완결내려고 했는데 이전 두 영상들을 다시 퇴고하다 보니까 수정하고 보완할 얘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앞에 두 영상을 안 보셔서도 이해가 되게끔 잘 정리해보겠습니다. 제가 첫 영상에서 신호지방은 서양 철학으로 구성된 땅이다 라고 논했을 텐데 여기서 말한 서양 근대 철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섬, 즉 영국의 경험론자와 대륙, 그 외 유럽의 합리론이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한 신호지방의 서양 철학은 대륙의 합리론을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범위가 지나치게 넓다는 것을 좀 깨달았습니다. 대륙 전체의 합리론을 말하는 것보다는 독일의 관념론으로 한정한 게 더 적합할 듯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하는 신호지방의 모티브는 북해도뿐만이 아니라 독일도 포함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시간과 공간 그리고 세계의 관계를 누구보다 쉬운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칸트의 논리를 빌리는 거죠. 자, 그 당시에 학자들이 규정해온 세계란 모두 부분들이 전체성 안에 포괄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세계를 분석하는 사람의 목표는 그 부분들이 결합하는 원리를 찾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칸트에게 있어서 결합의 원리는 형식이었고 그 형식이란, 그 감성세계의 형식이란 곧 시간과 공간을 의미합니다. 조금 딴소리를 하자면 저 결합을 뜻한 독어를 칸트가 넥서스라고 썼는데 저 넥서스를 한국어로 번역한 거를 블리자드 코리아에서 시공의 폭풍이라고 번역했었죠. 그러니까 히오스란 게임은 일종의 결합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 세계를 좀 정리해놨으니까 신 얘기도 다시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신의 존재 증명에 대해서 한참을 떠들었는데 그냥 잊어버리셔도 좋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니까 존재론적인 신의 증명이 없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더군요. 4세의 스토리 도중에서 어떤 창조주가 개입하는 것도 없으니까 그냥 세계를 창조하고 통제하는 것이 신이라고만 생각해두고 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논하기 전에 시공간의 통제를 통한 신적 권능에 대해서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신에 대해 그 이상으로 논해놨던 게 오히려 쓸데없는 논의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수정한 부분들이 있던 건 모두 제가 지나치게 프랑스 철학에 집착하고 칸트 철학에 대한 배제를 했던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4세대를 서양 철학으로 바라보는 가장 큰 이유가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근대 서양 철학은 이성의 학문이고 근대의 종말은 이성이 극단에 이르러 광기에 이르렀을 때입니다. 그 광기가 1, 2차 세계대전, 대공황 등으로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포켓몬스터 빌런 중에서 가장 이성적 사유가 광기로 이어져서 종말의 개혁으로 이어지는 빌런이 딱 두 명 있습니다. 한 명이 4세대 태용이고 또 한 명은 6세대 플라들입니다. 그리고 6세대의 모티브는 프랑스죠. 그래서 제가 이 신호지방의 모티브를 독일로 해석하려는 겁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근대 독일과 현대 일본의 어떤 결합이죠. 제가 계속 서양 철학, 서양 철학하고 있는데 사실 철학뿐만이 아니라 물리학 같은 그런 자연과학적 영역으로 보더라도 이 관점은 똑같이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시간과 공간이라는 것은 일상에서는 굉장히 차별적 대우를 받는 두 가지 다른 관념이지만 학술적으로 본다면 동등한 개념을 취하게 됩니다. 동등하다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동등한 대우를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관념에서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 왜 시간과 공간을 메인으로 삼은 4세대 메인 빌런이 갤럭시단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냐입니다. 갤럭시가 뭔가요? 우주죠. 우주. 우주란 말을 한자로 풀이한다면은 우는 예로부터 오늘에 이르는 것, 즉 시간을 의미하고 주는 이 사방과 위아래, 즉 공간을 의미합니다. 그럼 우주를 영어로 풀이해볼까요? 스페이스. 스페이스는 뭘 의미하나요? 공간. 즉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과 공간과 우주, 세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로 연결된 동등한 위치에 놓여 있다. 이것이 즉 학술적 영향으로서의 시공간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3개나 말했으니까 최종적 결론에 이르는 길은 거의 다 닦아놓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할 논의에 집중하기 위해서 해파리 얘기는 지금 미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의 유크시, 의의 아그놈, 정의 엠라이트, 이 셋은 감정, 즉 마음을 의미합니다. 신호지방의 세계는 시간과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감정이 가득 차 있는 세계라고 할 수 있죠. 뭐 여기까지 말했으면 준비는 거의 다 끝난 것 같지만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정리하고 최종 결론으로 가야 됩니다. 제가 학교생활 리뷰에서 살짝 언급했었던 허무주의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결론에 대해서 한 가지 영상을 통해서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포켓몬스터 인문학 신호지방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영상 멋진 신세계 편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론파였습니다.